벤틀리 플라잉 스퍼가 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면 시공을 마쳤습니다. 측면 시공까지 오늘 영상 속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코 엣지가 아니더라도 이 면이 유리면과 필름의 면이 다르기 때문에 성형 없이 시공하다 보면은 안쪽에서 밀 때 이렇게 주름이 져요. 주름이 지면 뭐 물론 곡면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잡을 수가 있죠. 근데 주름이 져 갖고 이렇게 뿡 기포가 생기는 순간에 이 바킹 안쪽에 있는 먼지가 유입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안에서 딱 붙였을 때 주름이 하나도 없어야 돼, 됩니다. 그래야지 깨끗한 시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측면도 이제 성형을 하는 겁니다. 측면 성형을 할 때 좀 유의하셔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측면을 과도하게 성형을 하시게 되면은요, 안쪽에서 붙이면 이렇게 필름이 뒤집어져요. 뒤집어지는 순간에 먼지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대로 그 측면 시공하실 때 과도하게 수축하시면 안 됩니다. 예, 과도하게 수축한다는 개념은 꾼 다음에 이렇게 살짝, 예, 일어나는 현상이죠. 구웠을 때 딱 이렇게 붙어 있어야죠. 이게 딱 적당한 어떤 성형의 정도인데 너무 과도하게 수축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요렇게 그 밖에서 커팅하는 것은 이제 마이크로 엣지, 간격 없이 시공한다. 미국이나 한국에서 또 전 세계적으로 딱 이렇게 쓰라친 다음에 안에서 그냥 바로 붙여버려요. 바로 붙이시는 분들은 이 테두리 지금 이렇게 칼질한 이, 이 과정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죠. 저는 그 피코 엣지를 해서 유리 그 상단 면치하고 똑같이 날려주기 때문에 지금 이 과정을 하는 거고요. 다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벤틀리 플라잉 스퍼 차량은, 어, 유리가 지금 다 접합유리입니다. 예, 두 장으로 되어 있고요. 두께는 보통 유리 한 장 두께가 삼 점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접합을 해서, 어, 삼 밀리미터 두께, 삼 밀리미터 두께가 두 장이 들어갔으니까 육 밀리미터가 되겠죠. 근데 대충 그 안에 있는 그 접합 필름, 유리하고 유리 사이에 그 접합 필름이 들어가요. 안전 필름이죠. 안전 필름. 유리가 깨져도 흩어지지 않게 하는 효과, 비산 방지 필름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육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육 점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피브이비가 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돼요. 굉장히 두꺼운 필름이에요, 사실. 얘는 그 바킹이 깊지는 않은데, 요건 저 도어 트림이라고도 얘기하고 우시바디라고도 얘기하죠. 이게 튀어나와 있어요. 아, 이 정도 튀어나와 있으니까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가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 정도니까 사 센티미터 정도가 튀어나왔어요. 그럼 필름을 옆유리가 왜 시공하기 힘들다고 하냐 하면은 이게 튀어나와 있었어요. 이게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필름은 빳빳해요. 얇지만 굉장히 빳빳해요. 빳빳한 것이 이렇게 우겨져서 들어가야 됩니다. 필름은 아주 얇은 플라스틱입니다. 자, 요거는 비닐이죠. 비닐로는 이렇게 늘어나요. 비닐, 피이 재질이라고 하는데 얘는 플라스틱 재질, 폴리에스터 재질입니다. 플라스틱은 늘어나지가 않고 열을 가하면 줄어들어요. 비닐처럼 쭉 오므렸다가 싹 해도 쫙 늘어나고 하면은 참, 어, 좋죠. 근데 이런 비닐 같은 재질로 하게 되면은요, 태양열 받으면 녹아갖고서 우글쭈글 하게 되겠죠. 예, 그런 어떤 재질의 한계 때문에 플라스틱 재질을 써주는 겁니다. 딱딱한 재질. 그러니까 얘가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필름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아니고 꺾여버립니다. 꺾어버리는 현상 때문에 윈도우 필름은 이건 뭐 진짜 어떤 기술적인 요소가 이게 안 들어갈 수가 없죠. 예, 요령, 요령을 발휘해야 되는 상황이죠. 요령을 알고도 적용하는 것이 쉽지가 않고 실수를 하기가 아주 십상입니다. 유리하고 유리 사이에 접합유리 이 부분이 은근히 이게 먼지가 많이 나와요. 안쪽에서만 닦아줄 게 아니고 손톱으로 딱 집어넣어서 바깥쪽으로 깔끔하게 두 번, 세 번 정도 닦아주시고 또 안쪽에서 한번 더 닦아주고 하셔도 먼지가 있습니다. 먼지가 참 이게 핵심이죠. 이게 접합유리 시공할 때 이게 정말 핵심인데, 자, 이렇게 해서 물로 다 딱 받치고서 물로 다 그냥 그 먼지를 쫙 흘러 내려주세요. 예. 틴팅 시공하는데 이런 거 다 해서 언제 시공하냐. 하지만 삼십 초 일 분 절약하려고 이거 안 했다가 먼지 들어가는 것보다 낫습니다. 예. 필름은 이 상단이 깨끗해야 돼요. 이런데 먼지 안 들어가는 거는 기본이고, 상단이 깨끗해야지 유리 내렸을 때 이물감이 없고 깨끗한 겁니다. 전면 유리도 마찬가지고 측면 유리도 마찬가지고, 어, 운전석에서는 이 상단밖에 안 보여요. 예, 먼지가 너무 잘 보일 수 있는 각도, 위치에 있죠. 닦을 때도 딱 대고서는, 예, 물기가 묻지 않도록, 물기 속에는 이제 먼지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닦아줍니다. 저는 지금 청소용 융으로 두 번을 썼어요. 두 번만 쓰고요. 나머지 여기는 헤라를 대지 않습니다. 될 필요가 없죠. 헤라 대는 순간에 먼지가 그냥 쫙쫙 들어가는데 뭐 하러 됩니까? 닦아보니까 이렇게, 자, 발수유리 보세요. 요렇게 물을 뿌렸을 때 물이 빵글빵글빵글 맺힌 거, 이렇게 발수된 겁니다. 이게 물이 모여요. 이게 화학 성분 때문에, 화학 성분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발수 코팅제. 얘가 밖에만 대야 되는데 왜 안에다 집어넣어서 자꾸 힘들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네. 이러면 이제 필름이 달라붙어 갖고 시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들은 발수를 제거해 줘야 되는데 보통은 발수 제거를 유막 제거제로 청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막 제거제와 발수 제거제의 차이는 강도의 차이입니다. 이거는 지금 발수 제거제 수준의 강력한 유막 제거제예요. 빡 해줘도 이, 이런 경우는 잘 나가지가 않아요.
눈에 보이는 부분만 해갖고는 되지가 않아요. 필름이 발수 처리가 된 그런 유리는요, 끝에 갖고 들어가지가 않아요. 특히나 상단, 예, 바퀴에 빡 붙어갖고 한 삼 센티미터가 지금 유리하고 붙어 있어요. 이 부분은 들어가지가 않아서 이 헤라로 제거제를 묻힌 다음에 헤라로 테두리를 잡아줘야지 필름이 들어갑니다. 참, 이런 현상을 없애겠다고 예전에 다가 뭐 염산 뿌리고 막 알코올 뿌리고 별짓을 다 했어요. 별짓을 다 했어요. 하, 참 옛날에 고생 많이 했죠. 트리오를 그냥 잔뜩 넣어갖고, 어? 해도 더더더덕 달라붙고 올려서. 자, 제일 문제가 저 밑에입니다. 쫙 펴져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안 들어가면은 고생고생을 어마무시하게 합니다. 퀄리티도 안 나오고 빡빡빡빡. 이게 유리가 굉장히 그 차체에 비해서 굉장히 조그맣고, 이렇게 조그맣게 만든 이유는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요즘 차들 보면 유리가 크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다 공감하실 겁니다. 유리가 클수록 시공하기 좋고 조그마할수록 힘듭니다. 이 쪽유리가요, 이렇게 조그만 쪽유리 보신 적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유리가 시공하기가 더 어려워요. 훨씬 훨씬 더 어렵지. 큰 쪽유리는요 쉽죠. 걸리는 것도 없고, 쪽유리가 저 안에 그 디자인 때문에 저 안쪽에 저렇게 박혀 있는데 저걸 어떻게 시공합니까? 예, 요령으로 시공을 해야죠. 음악을 해줬는데 과연 어떨까? 와, 조금 낫다. 조금 낫다. 플라스틱으로 덩어리가 있을 수 있어서 플라스틱으로 한번 닦아주고요. 보세요. 이 바킹 때문에 이렇게 우는 거. 옆유리는 자, 이렇게 지금 많이 바킹 때문에 가려있는 그 유리는 쉽지 않은 시공입니다. 이거 수시로 바깥쪽에 바킹이, 필름이 안쪽으로 바킹 안으로 들어갔나 육안으로 계속 확인해 주면서. 자, 아까 그 큰 주름을 다 잡았어요. 쫙 밀어넣었죠. 그 틀을 맞춰놨기 때문에 움직이면 안 되겠죠. 싹 고정을 해놔야 됩니다. squeezing을 하는 과정에서 꼭 필름이 미세하게 밀릴 수가 있어서 필름이 밀리지 않을 정도로 squeezing 힘을 줘야 되고요. 한 손으로는 필름을 고정해서 필름이 덜 움직이도록 잡아줘야 됩니다. 아, 이 상태에서 이제 피코 엣지를 쳐야 되는데, 피코 엣지도 각이 미세하게 안 만지면은 필름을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어서 틀이 움직입니다. 움직이지 않도록 좌측에 한 점, 우측에 한 점은 열로 다 딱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전체 다 그 히트 건을 할 필요는 없어요. 히트 건 한다고 해서 엣지가 잘 쳐지고 쉬, 쉬워지고 그런 건 전혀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열을 가해주면 필름이 순간에 딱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좌측에 한 점, 우측에 한 군데 정도는 딱 그어서 필름이 고정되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히트 건을 쓰는 겁니다.
칼을 딱 대보면은 얘를 쭉 당겨야 되는지 아니면 썰어줘야 되는지 느낌이 딱 와요. 만질만질한 것들이 있고요. 면의 상태를 보고 이렇게 썰어줘야 되는지 아니면 끌어 당겨서 쫙 한 번에 그냥 해줘야 되는지 느낌을 잡아줘야 됩니다. 쫙 잡고 이렇게 그 뜨는 현상이 생기면은 요거는 그 주변이 완벽하게 그 엣지하고 일치가 안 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칼을 대서, 자, 이런 박힌 깊은 곳에는 얘가 일반적인 평헤라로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한쪽으로 휜 헤라로 집어넣어서 squeezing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에서는 절대 안 보입니다. 밖에 나와서 이제 그 뜬 데가 있는지 없는지 안에서는 안 보여요. 밖에 나와서 봤더니 이쪽 좌측 부분이 조금 불안정한 상태. 그래서 제가 지금 좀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먼지가 지금 없어요. 먼지가 정말 하나도 없는 정도가 됐어요. 깔끔하죠. 깨끗하고. 유막 청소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 여기 밑에가 쫙 구겨서 쫙 접어서 쫙 넣을 때 쫙 빨려 들어가는지 안 들어, 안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가운데 있는 유리 가운데 있는 먼지가 있다면 걔는 어디서 들어갔을까 지금 생각을 해보면 대부분 이 바킹 안쪽을 타고선 들어와서 어, 가운데 먼지가 들어가는 케이스가 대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물을 뿌릴 때는 이 저 안쪽에 있는 그 경계선 쪽에다 물을 뿌리는 게, 엉뚱하게 유리에만 뿌린다고 그래서 되는 게 아니죠. 펴져야 되는데 안 펴져. 안 펴져요. 이제는 올가, 올가 나인을 뿌리고, 지금 올가 나인이 나오고 세븐이 더 좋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세븐하고 올가 나인하고 바뀐 부분이 뭐냐 하면 나트륨을 뺐어요. 그 나트륨 성분이 어떤 효과를 내주냐 하면 액체로 만들었을 때 찐득찐득하게 하는 효과를 내줘요. 그 찐득찐득하게 하는 효과가 사실은 필요가 없죠. 미끄러지면 되는데 왜 찐득찐득해야 되냐. 진한 느낌이 물리적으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더 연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올가 세븐보다 더 진하면 진했지 연하지가 않습니다. 그 나트륨 빼고서 더 미끄러지는 성분을 더 집어넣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저는 이거를 그 올가 나인을 만든 사람이잖아요. 여러분들 절대로 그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느낌적으로 더 많이 타야 되지 않겠냐, 이게 찐득찐득하지 않으니까 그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 전하고 양을 똑같이 하고 있고요. 정말 진심으로. 너무 오랫동안 한국, 미국, 전 세계 윈도우 틴팅 시장에서 샴푸라는 재료를 사람 머리에 닦고 사람 몸을 닦아주는 그런 재질, 찐득찐득한 재질을 써왔었어요. 이십 년이 됐습니다. 이십 년. 이십 년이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몸에 밴 거죠. 그런 고정관념은 아예 그냥 없, 없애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슬리머가 찐득찐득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은 아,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왜 찐득찐득 해야 됩니까? 미끄러져야 되는 거지. 오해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필름을 그 다음에 올가를 써서 조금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이거는 세븐보다 더 진보된 버전으로 다 만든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저도 어, 진심으로 불편함이 없이, 예, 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게 개발이 돼서 나와 있는데 왜 썬팅 필름을 샴푸를 시키냐고요. 세척을 시키고 샴푸를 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아, 아무래도 얘가 이 테두리가 쭉 밀려서 들어가야 되는데 저 끝에까지 이막 청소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저 끝에서 자꾸 걸리는 거예요. 얘가 뻑뻑하죠. 스퀴즈로다 그냥 바로 밀어주는 것보다는 얘는 달라붙는 것 때문에 씹힐 수가 있어요. 대략적으로 가스키징을 먼저 해주고, 힘들었지만은 꺾임이나 먼지 없이 어, 밀어서 넣었어요. 끝에가 달라붙어 갖고 밀면은 씹히는 상황이었는데 살짝 띄어 갖고서는 붙였, 붙였고요. 밀어 넣을 때 이런 그 약간 휜 헤라로 끝에를 잡고서는 밀어주, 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상황이라면 또 여기도 이렇게 잡고 필름을 강제로 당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발수가 돼 있어서 잘 밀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강제로 좀 잡아 당겨서 끌어 당겨서 밀어야 되겠죠. 다시 마지막으로 하단 이렇게 해서 측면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쪽유리를 제가 지금 시공하는 거를 이제 아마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뭐 벤틀리가 뭐 그렇게 많이 들어온 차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이런 차들 들어왔을 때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헤라 보세요. 이게 들어가나. 청소도 안 됩니다. 닿지도 않아요. 그때 이제 갑자기 당황하시는 분들 위해서 어떻게 하나, 청소와 그 다음에 붙이는 건 어떻게 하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그만 유리지만 스크래핑을 해줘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힘들다 그러는 거야. 이 조그만 유리 스크래핑을 왜 그러지만은 조그만 유리도 유리인데 해야죠. 그 다음에 청소. 야, 요, 요 도구, 야, 요거 있습니다. 요거 찾아보시면은 모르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재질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각도가, 자, 쪽유리 붙이기 정말 좋은 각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다 들어가요. 이것도 안 닿아 있는 부분이 있어요. 헤라에 요 뒤집어서 요 각도로 하면 요 끝에가 닿아요. 끝에 요만큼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얘도 안 닿아요. 자, 그런 것들은 헤라의 각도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얘는 청소를, 자, 스크래핑 어떻게 해주냐? 자, 플라스틱을 해주고 또 이걸로 닦아줘. 끝에 한번 쑤셔주고. 자, 얘는 헤라로 다 해갖고서 청소가 되는 애가 아니에요. 잘 보세요. 얘는 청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끝. 요걸로 다 깔짝깔짝 하면서 먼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헤라로 청소하는 게 아니고 물로 다 하는 거고, 여기서 보면 깨끗해요. 한 개도 없어요. 이 상태가 청소죠. 이면지 까는 것도 힘들어. 이빨로 까게 되면 자국이 생겨요. 미세하게. 근데 유리가 조그마니까 얼마나 보기 싫어요. 그 조그만 유리에 미세하게 이빨 자국 같은 거 생기면은 잡기도 힘들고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꺾이면 안 돼. 유리가 요만해요. 넣을 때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깔짝깔짝 갖다 대면 끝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squeezing. 유리가 조그마니까 잘 움직여요. 그래서 힘 조절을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죠. 이 쪽유리를 우습게 보시는 분들 계신데, 쪽유리 붙이면서 생각이 나서 말씀드립니다. 삼성차 에스엠 파이브, 여러분들 그 틴팅 오래 하신 분들은 에스엠 파이브 뒷유리 기억하십니까? 그 뒤 이 열 유리, 쪽유리, 삼각유리. 그 에스엠 파이브 차량의 파킹이 옆에 공간이 없고 딱 그 파킹하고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단을 정밀하게 안 하면 보통 틈이 생겼었어요. 그 정밀한 뭐 가다가 나오지도 않았고 그냥 삼각형 대충 해갖고서 틈 조금 보이면은 문제 없지 않냐. 고객한테도 이거 조그만 유리인데 문제 없지. 근데 그 삼각유리를 퀄리티 있게 틈새 없이 깔끔하게 붙이는 사람과 붙이지 못하는 사람은 나뉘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거 붙일 수 있는 사람들은 썬팅 잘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조그만 쪽유리, 조그만수록 힘들다. 이 조그만 유리를 깔끔하게 꺾임 없이 먼지 없이 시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 아무리 잘 붙이면 뭐합니까? 쪽유리에 먼지 들어갔으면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러니까 그 쪽유리 시공을 잘해야 썬팅 시공을 잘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그 도구를 이용해서 쪽유리 붙이는 것도 보여드렸고요. 지금 시공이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지금 밖에 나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지만 여기서도 다 먼지가 제 눈에는 보입니다. 티나 꺾인 게 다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다시 시공할 가능성은 아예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압소 페이퍼, 글라스틴트 압소 페이퍼죠. 압소 페이퍼를 싹 붙여서 붙이는 과정까지 잠깐 보여드리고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면 시공하고 측면 일열, 그 다음에 쪽유리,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시공을 보여드리고요. 벤틀리 플라잉스퍼 시공하는 영상 오늘도 즐겁게 감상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던 분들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무리 영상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